경례.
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
공연.
항저우 아시안게임이 막을 내렸습니다. 제사백이십일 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가 오늘부터 이십이 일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. 이번 임시회는 행정사무감사가 예정되어 있는 매우 중요한 회기라 할 수 있습니다. 출범 이 년차에 접어든 오영훈 도정과 김광수 교육행정의 주요 정책과 사업 추진 전반을 점검하고 지역 현안의 해법을 모색하는 일정이 될 것입니다. 특히 내년도 예산 편성을 앞둔 시점에서 예산 집행 현황에 대해서 깊이 들여다봐야 할 부분입니다. 경기 침체의 원인은 어디에 있으며 변화하고 있는 정책 변화 속에서 도민과 지역사회를 위한 신뢰 증진의 노력은 이루어지고 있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. 등을 위하여 시월 십일일부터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사백이십일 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
재정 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조례. 제주특별자치도지사로부터는 제주특별자치도.
을 선포합니다. 칠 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십이일 회기는 지난 제사백이십 회 제주특별자치 참석하지 못하였습니다. 동료위원 여러분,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
잠시만.